안녕하세요. 미디어 융합 시대에 맞게 다양한 영상과 미디어를 공부하고 탐구할 수 있는 저는 미디어 영상학과에 재학 중인 1학번 임재훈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다양한 개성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연기학과 17학번 이선주입니다.
제가 미디어 영상학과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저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영화 또 일도 나중에 영화 감독을 하고 싶은 게 꿈이라 가지고 그래서 영상학과에 지원을 하게 됐어요.
저는 원래 뮤지컬 배우가 꿈이었는데 뮤지컬을 잘하려면은 아무래도 연기가 바탕이 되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연기학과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는 학과 행사가 이렇게 끝날 때쯤이면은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하는 구호가 <laughs> 하나 있습니다.
혹시 보여줄 수 있어?
이거 혼자 하면 되게 민망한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아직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열정, 열정, 열정! 경기대 연기학과 화이팅! 입니다.
저희는 없습니다. 근데 술자리에서 이제 건배사는 있다.
한번.
아, 네? 근데 우린 정말 깔끔해. 우리는 정말 깔끔해. 영화 같은 날들을 위해 레디 액션! 이런 기분이었구나. 아무래도 이제 영상과 관련된 학과이다 보니까 이제 과 행사도 이제 영상이랑 관련된 행사가 되게 많아요. 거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꼽자면 이제 영상제, 저희가 직접 영상을 제작을 해서 이제 그 영상을 받아서 이제 다 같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을 트는 영상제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미영인의 밤이라 해서 미디어 영상을 미영으로 줄여서 미영인의 밤이라는 그런 축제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졸업하신 선배들도 오고, 그래서 이제 각자 이제 진로도 이제 물어보고 이제 Q&A 같은 거 하는 시간도 있고, 저희끼리 이제 각 축제 그런 걸 하는 그런 행사가 있습니다.
저희도 되게 비슷하게 연기 전공인의 밤이라는 게 있고요. 또 저희 뭐 극장 같은 거 시설들 쓰니까 대청소도 있고 셋업도 있고 스트라이크도 있고 네, 기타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하나 생긴 게 품평회라고 저희 워크샵 수업을 다 끝내고 나면은 학생들이 이걸 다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다 모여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뭐 이런 점은 좋았고 뭐 이런 점은 조금 아쉬웠고.
너가 가장 좋아하는 행사가 있으면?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어, 난 진짜 좀 이상한데 셋업을 좋아해.
셋업? 왜?
어, 왜냐면은 셋업이 여기 무대 세우는 거거든, 극장에.
이유도 뭐야? 아, 어.
근데 밤샘 작업을 해. 그때마다 한 새벽 2시, 3시쯤 되면은 우리가 족발을 시켜 먹어.
항상?
족발, 보쌈, 피자, 치킨 뭐 이런 거를 항상 시켜 먹어. 그럼 다 같이 분장실에서 막 먹는 거야. 뭐 미영이네 방?
음.
거기서 뭐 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 선배들 와가지고 그거랑 이제 <laughs> 우리 뮤직 게임도 하고 되게 많은 걸 해.
어, 그게 다야? 음,
아무래도 저희는 영상과 관련된 과다 보니까 영상 작업에 필요한 그러한 시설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카메라랑 이제 오디오 장비 그리고 조명을 칠 수 있는 조명 장비를 갖추고 있는 장비실이 있고 이제 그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거를 이제 편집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편집을 해야 되니까 편집실이 필요하겠지. 그치. 그래서 편집실도 있습니다. 편집실도 있고 그리고 또 지금 또 어떤 시대야 또 첨단 또 미디어 시대 아니겠습니까? 또 그치.
VR?
VR도 있어. 직접 그 VR로 물감 그리기 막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또 방송도 하다 보니까 그 스튜디오가 있어.
어, 그거 재밌겠다.
실제로 이제 아나운서들이 쓰는 방송국 스튜디오 같은 그런 스튜디오도 있어.
음. 저희는 아무래도 연기를 연습해야 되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소연습실이라는 곳이랑 거기보다 살짝 큰 한울관이 있고요. 또 그 옆쪽에는 바로 저희가 의상들을 찾아볼 수 있는 의상실이 있어요. 거기에 막 신발도 있고 가방도 있고 가끔 가발도 있고 <laughs> 그거 쓰면서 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연극을 올릴 수 있는 극장이 있습니다.
음. 이제 영상이랑 관련된 과목이 굉장히 많으니까 굉장히 다양하거든? 우리 과가 할 수 있는 영상 분야 자체가. 이제 나는 가장 좋아하고 내가 진짜 재밌었던 수업은 영화 연출론, 그 영화 촬영? 이제 그런 수업이 있어서 직접 내가 시나리오를 쓰고 이제 그런 그 직접 내가 담당을 하게 되니까 감독을 하고 연출하게 되니까 그 부분이 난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
저희는 모든 수업이 다 특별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뮤지컬 연기가 제일 좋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원래 뮤지컬 배우가 꿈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뭔가 입시에서 벗어나가지고 좀 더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연기적으로 심화해서 배울 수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점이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영화가 주 이제 목표이기 때문에 영화사나 아니면 또 영화를 집중적으로 촬영을 하는 그런 스튜디오에 취직을 하는 게 일단 1차 목표고요. 지금 선배들 같은 경우에는 좀 유명하신 선배님들은 지금 CJ 홈쇼핑에서 이제 또 촬영 감독으로 일을 하시고, 아, 그 다음에 네이버 혹시 플레이리스트 알아? 어, 오!
연플리.
거기 감독님이 우리 과 또 선배님이셔서.
아, 진짜? 저는 원래는 뮤지컬 한 곳만 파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학교에 들어오고 나서는 좀 다양한 쪽으로 시야가 넓어졌어요. 그래서 연극도 하고 싶고 드라마, 영화 뭐 가리지 않고 하고 싶고, 아, 최근에는 성우가 하고 싶어졌습니다.
어,
네, 저희 선배님들은 꼭 연기 아니더라도 다양한 쪽으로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뭐 승무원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회사에 취직하는 경우도 있고.
아까 너 성우 어, 관심 생겼다 해서 혹시 할 수 있는 거 있어?
어, 맞아. 성우 최근에 관심 생겼어. 성우?
어.
성대모사?
어어어어, 성대모사.
<laughs> 성대모사 내가 하나 해볼게.
어어어.
짱구인데
어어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짱구 내가 한번 해볼게. 부리부리부리.
안 돼!
나도 했으니까 이제 오빠도 하나 뽐내봐.
아, 나도 할 수 있는 거 있지. 나는 한석규 배우님 할 수 있어. 어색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아, 왜 나만 갖고 그래요? <laughs> 미치겠네.
왜 이러는 걸까요?
다음 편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